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Dallas 임마누엘 교회 권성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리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갈림길이 있을 때 방향을 정해주면 따라가는 사람은 이끄는 사람이 인도하는 대로 가기만 하면 됩니다. 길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죠. 하지만 이러한 편리함은 자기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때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자정 능력과 자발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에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큰 흐름만 이렇게 잡아주었습니다. 세심하게 신경 쓸 시간도 없으셨고 경제적 여유도 없었죠. 단지 성실해야 한다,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 신앙생활 잘해야 된다, 이 정도만 교육하셨습니다. 그러나 요즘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너무 세세한 것까지 알려주려고 합니다. 태어나서부터 중고등학교를 거쳐 대학에 갈 때까지 아주 세밀하게 인도해 주려고 하죠. 자녀의 입장에서는 부모의 말만 믿고 부모가 시키는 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자율성은 사라지고 자생력과 경쟁력은 부족하게 되었죠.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 부모님처럼 우리를 인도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세밀한 부분까지 알려주시지 않아요. 큰 틀에서 신앙생활을 잘하라 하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에덴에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시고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을 먹지 말라는 금지 명령을 내리셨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뱀이 나타나서 유혹할 때의 대처 방법까지는 알려주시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을 먹지 말라고만 하셨죠. 그런데 뱀이 갑자기 나타난 겁니다. 하와는 뱀의 유혹에 대처하는 방법을 하나님께 배우지 않아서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을 먹었다라고 핑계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을 먹지 말라는 금지 명령을 이미 내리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인도하실 때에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후에도 별다른 말씀을 한 적이 없으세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그 길을 따라가야만 했습니다. 길을 따라가다가 넘어지고 무릎에 피가 나고 깨어지며 하나님이신 땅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스스로 터득해야만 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욥을 역시 같은 방법으로 성장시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욥은 자기 신앙이 꽤 좋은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욥의 신앙은 틀에 갇혀 있었습니다. 먹고 사는 것이 문제가 없고 자녀들이 번성하고 인생에 아무런 어려움이 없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꽤 잘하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하나님의 담금질이 시작되자 욥은 대처할 방법이 전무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과 하나님 앞에 입으로 죄를 지지 않아야 한다는 것만 붙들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 어둠의 터널을 헤쳐나가야 할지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욥은 넘어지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하며 길을 찾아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욥이 잘한 것도 보이고 욥이 실수한 것도 보입니다. 욥의 실수는 하나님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시행착오일 뿐입니다. 먼저 욥이 잘한 것부터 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지금까지 욥은 그를 찾아온 세 명의 친구들의 말을 들었습니다. 듣다가 화가 나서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도 했죠. 하지만 이것은 대화가 아니라 서로의 말싸움에 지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욥은 이제 친구들과 대화하지 않고 전능자이신 하나님과 변론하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욥이 아주 잘 결정한 것이죠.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과 오랜 시간 대화해 보아도 신앙 성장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욥은 인과율에 매여 있는 친구들과 변론하느니 전능자이신 하나님과 변론하는 것이 낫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어려움이 있을 때 신앙에 일시적인 도움을 주는 사람들과 변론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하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욥은 그렇게 어렵고 힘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욥의 실수도 있습니다. 욥기 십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희망이 없다고 단정하는 것과 하나님 앞에 자기의 행위를 가지고 아뢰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직까지도 이 욥이요, 행위 구원에 빠져 있고 행위 가운데 자신의 의로움을 찾고자 하는 신앙에 머물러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욥은 이미 일 장에서 동방의 의인이라고 인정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행위로는 욥을 따를 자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의 행위를 보고 어려움과 고난을 주신 분이 아닙니다. 행위가 문제가 아니라 무엇이 문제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였던 겁니다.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가질 수 있느냐는 것이 문제이지, 행위로는 이전이나 지금이나 문제가 될 만한 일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바로 욥이었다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어려움에 빠지면 행위를 먼저 돌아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혹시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없는지 생각합니다. 십일조를 떼어먹은 적은 없는지, 주일 성수를 하지 않은 적은 없는지, 입술로 하나님을 원망한 적은 없는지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나 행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비켜서 있지는 않는지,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우상으로 자리 잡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아야 됩니다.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행위를 살펴보는 차원에 머물러 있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이죠. 욥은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살펴보기보다 자신의 행위를 살펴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욥은 고통을 겪으면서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그 여정에서 두 가지 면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죠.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찾아 변론하는 것과 행위를 의지하는 잘못된 면이 함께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것은 온전한 선함도 아니고 완전한 실패도 아닙니다. 단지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정에서 일어나는 시행착오일 뿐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스스로 길을 찾아가게 하시는 그 뜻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 앞으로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의 은혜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큰 뜻을 잘 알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행위 구원을 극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길을 찾아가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오늘도 길을 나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한 깨달음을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 안에 승리하십시오.